I never made it, but I know what it takes. I'm motivated by a mix of emotion. Got my statement, and I'm reading it slow so I can.
안녕하세요. 청년고물왕입니다. 야, 날씨가 진짜 더워졌어요. 이제 한여름도 아닌데 올해 얼마나 더울라고. 아유. 일단 오늘도 좀 한가해서 영상을 한번 찍고 있고요. 일단은 저는 고물을 하는데 제 주 종목은 헌옷. 가정에 방문해서 헌옷을 수거하는 고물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기로는 고물을 한다 하면 어디 여기 나대지의 땅을 얻어놓고 이렇게 들어오는 손님만 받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, 저는 광고를 해서 가정으로 들어가서 헌옷이 주고 그다음에 헌옷을 꺼내오면서 그 가정에 있는 모든 고물을 수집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 고물상은 크게 이게 크기가 있어요. 리어카 사장님, 1톤 행상, 소상, 중상, 대상이 있어요. 저는 1톤 행상에 속합니다. 1톤 행상은 이거 1톤 차 한 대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그런 1톤 그런 장사예요. 지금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, 많은 분들은 제가 레미콘 방송을 했었기 때문에 아마 지입 쪽 알아보는 사람들이 많이 검색해서 보실 거예요. 지입 쪽. 근데 그 1톤 지입도 있고 뭐 큰 지입들도 있지만 지입하시기 전에 이거 화물차 1톤 포터만 있어도 장사가 가능하니까 1톤 사가지고 고물 장사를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. <laughs> 왜냐면 뭐 이거 차 한 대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그런 장사고요. 저는 물론 20대 때 경험이 있어서 이렇게 혼자 시작해서 지금 혼자 자리를 잡아가는 중입니다. 근데 경험이 없으신 분들도 제가 시작할 수 있게끔 그 업체를 연결해 드릴 수 있어요. 그러면 1톤 차만 있으면 그 사람들이 오다도 다 주고 일하는 법도 다 알려주는 그런 업체들도 연결이 돼 있으니까 혹시나 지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지입하시려면 1톤 차 한 대에다가 영업용 남바를 달면 되잖아요. 그러니까 고물장사를 일단 1톤 차를 사셔가지고 해보시다가 아, 이건 아니다 싶으시면 뭐 남바만 사서 뭐 다른 지입하시면 되니까, 만약에 지금 무슨 일을 해야 되나 지입을 해야 되나, 회사를 들어가기도 애매하고 그렇게 혹시 지금 취업에 걱정이 많으신 분들은 한번 제가 알선해 드릴 수 있으니까, 댓글에 좀 남겨주시고요. 그리고 이 고물일이 제가 하는 고물일은 그렇게 그다지 힘들지가 않아요. 그다지, 그러니까 몰라요. 다른 사무직만 했던 분들은 좀 힘들 수가 있는데, 그래도 좀 몸뚱이를 가지고 일해본 사람들은 그냥, 별것이 아니다. 그 뭐냐면 구루마에 저울을 싣고 가서 이제 헌옷을 무게로 잰 다음에 바로 구루마에 올려놓고 끌고 오면 되는 일이니까, 그다지 그렇게 일이 힘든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저는 지금 이거 시작한 지 한 2달 조금 넘었어요. 제가 3월 25일부터 시작해서 지금이 6월 중순이니까, 2달 반 정도 또 됐는데, 제가 3월에 시작해서 4월 달에 열심히 영업을 해서, 5월 달부터는 옷을 15톤 정도를 목표로 잡았는데, 5월 달에는 조금 더 했어요. 이게 이 일이 힘들어 보여도 노력하면 내가 하는 만큼 벌 수 있고, 그리고 일도 그다지 힘들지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꼭 댓글 남겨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